올세권 뉴시티를 산다. 강남과 판교의 가치를 잇는 뉴시티의 중심으로 새롭게 변화하는 성남에 자연과 문화, 상업 공간 모두를 누릴 수 있는 고품격 아파텔과 상업시설이 들어선다는 소식이 화제를 모으고 있는데요. 수진역 초역세권에서 누리는 완벽한 프리미엄의 완성! 성남 수진역 파라곤이 선사해드리는 프리미엄 입지 여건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성남 수진역 파라곤은 경기도 성남시 중원구 성남동 이천칠십 번지 일원에 들어섭니다. 대지 면적 칠천오백팔십삼 제곱미터, 건축 면적 오천팔백팔 점 팔육삼칠 제곱미터, 연면적 구만 구천팔백사십일 점 삼사칠육 제곱미터, 지하 육 층, 지상 이십 층, 두 개 동 규모로 역세권 주택 수요자의 니즈에 부합하는 총 다섯 개 타입 아파텔 오백칠십 실과 상업시설 백팔십일 실이 공급될 예정입니다. 성남 수진역 파라곤은 산성대로 재생사업, 신혼희망타운 복합개발, 성호시장 시설 현대화 사업, 어울림 플랫폼 앤 문화공원 등 천지개벽 수준의 다수 대규모 개발을 포함하는 성남 원도심 개발의 최대 수혜지로서 성남 재개발 이공삼공 뉴시티 플랜의 프리미엄 가치를 모두 누릴 수 있는 최중심 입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성남 수진역 파라곤은 지하철 팔 호선 수진역이 도보로 약 이 분 거리에 위치하고 신흥역도 도보로 약 오 분이면 이용 가능한 더블 역세권으로 분당선 등의 연계를 통해 강남까지 이십 분대에 진입이 가능하고 송파, 잠실, 판교 등 강남권 핵심 업무지구도 삼십 분 이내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차량 이용 시 단지 바로 앞 산성대로를 통해 서울 외곽순환 고속도로 및 분당 수서간 도시고속화도로 이용도 수월해 분당 및 판교 십오 분대, 강남 역시 이십 분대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또한 다양한 교통호재 역시 자랑하는데요. 향후 모란 판교를 잇는 팔 호선 연장 계획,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전 조기 개통이 확정된 지티엑스 에이 노선, 월곶 판교선 등 추가 교통 호재도 있어 사통팔달 광역교통망 프리미엄의 최대 수혜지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성남 수진역 파라곤은 사업지 반경 일 킬로미터 내에 역세권, 슬세권, 학세권, 숲세권 모두를 포함하는 멀티 입지의 높은 미래 가치를 품고 있는데요. 지하철 팔 호선 수진역 중앙 지하상가와 직통으로 연결되는 우수한 생활교통 환경의 편의성과 성호시장 시설 현대화 사업, 중앙 지하상가 환경 개선, 어울림 플랫폼 등 당 사업지를 중심으로 초인접 생활 인프라 구축이 예정돼 있는 것은 물론 중원구청, 성남시 의료원, 롯데시네마, 이마트 등 주요 관공서와 병의원 시설, 대형 상업시설을 포함하는 기존 원도심 생활 인프라를 모두 누릴 수 있는 최적의 입지 환경을 자랑합니다.
여기에 성남중앙초등학교를 비롯해 성남중, 성일중고, 성남여고, 동광중고 등 인접한 초중고가 도보 통학 가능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일명 초품아의 우수한 학군을 형성하고 있어 자녀들을 위한 안전한 교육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성남종합운동장, 대원공원, 희망대공원 등의 친환경 녹지가 인접한 쾌적한 자연환경은 물론 에스비알티, 자전거도로, 문화광장 등 본도심 친환경 재생 계획으로 자연 친화적 숲세권 생활환경의 혜택을 누리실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성남 수진역 파라곤의 뛰어난 입지 조건과 다양한 프리미엄을 확인해 보셨습니다. 이번에는 성남 수진역 파라곤의 상업시설 층별 특장점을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남 수진역 파라곤의 상업시설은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삼 층 총 백팔십일 실 규모로 공급될 예정입니다. 아파텔 백오십칠 실의 안정적인 고정 수요는 물론 산성대로 메인 상권과 팔 호선 수진역, 신흥역을 모두 아우르는 더블 역세권의 풍부한 배후 수요를 확보하고 있는 초역세권 복합상업시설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수요자 선호도 높은 스트리트형 설계와 함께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이 층까지 에스컬레이터로 연결할 예정입니다. 층별로 자세히 살펴보면 수진역 중앙지하상가와 직통으로 연결되는 지하 이 층은 총 삼 실 공급 예정으로 생활 편의시설 및 지원업종이 구성될 예정입니다. 지하 일 층은 총 육십일 실 공급 예정으로 방문객의 체류 시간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에프앤비, 뷰티 서비스, 키즈카페, 가족형 브이알 엔터테인먼트 업종이 입점할 예정입니다. 이어서 지상 일 층은 총 사십이 실 공급 예정이며 에프앤비, 패션앤라이프, 카페, 베이커리, 멀티존, 스포츠 엔터테인먼트 등의 생활 밀착형 엠디로 특화할 계획입니다. 지상 이 층은 총 오십오 실 공급 예정으로 뷰티 앤 미용, 중대형 에프앤비, 메디컬 관련 업종 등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지상 주차장과 이어지는 지상 삼 층은 총 이십 실 공급 예정이며 사업지 인근에 다수의 초중고교와 대단지 아파트가 위치해 있어 학원 및 교육시설 등으로 구성 예정입니다. 새 성남의 역사를 더하다! 지금까지 성남 수진역 파라곤의 입지 환경 프리미엄을 모두 살펴봤습니다. 옵션과 입주 일정 등 자세한 사항은 홈페이지나 견본주택을 통해서 문의해주세요. 고맙습니다.